그럼 다음 질문 해볼게요. 서울보다 훨씬 나은 경기도는 어디일까? 지금 과천 판교는 누가 들어도 경기도에서 서울보다 낫지. 과천 같은 경우는 웬만한 서울보다 다 평당가가 높아요.
중간만. 그치.
강남, 서초, 송파 했을 때 송파가 평당가가 6,144만 원이거든요. 근데 과천이 6,330만 원이에요. 평당가가. 그러니까 송파보다 높아. 그러니까 과천 사는 사람들은 우리가 송파보다 높은데 서울보다 못할 이유가 뭐가 있어? 이렇게 충분히 얘기할 만한 지역인 거죠.
그쵸.
판교도 이제 성남시에서는 자기 성남 산다고 안 하잖아요. 분당 산다고 얘기 안 하잖아요.
그 판교 산다 그래.
판교 산다고 하지. 그럴 정도로 약간 지역의 프리미엄이, 그러니까 브랜드가 있는, 프라이드가 있는 지역인데, 세 번째 이제 광명이랑 하남이 들어간 이유는 얘네들은 가격대가 낮은 거에 비해서 가성비가 나오는 지역인 거죠. 그래서 서울보다 나은 경기도권 안에서 얘는 시기를 봐야 될 때 3번, 4번을 좀 봐야 되는데, 미사는 23년, 24년, 25년 했을 때 강동, 송파 쭉 라인에서 같이 움직였던 지역이 하남이고, 지금 서울보다 훨씬 나은 경기도의 의미를 이 평당가로 봤을 때는 이제 과천 판교가 더 좋을 수 있는데, 지금 시기적으로 봤을 때 서울보다 훨씬 가성비가 나올 수 있는 기회 지역이 어디냐라고 했을 땐 저는 광명을 꼽고 싶어요.